안녕하세요. 삼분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구준엽이 당분간 한국으로 돌아오지 않고 대만에 머물기로 결정했다. 이십 일 구준엽 측 관계자는 현재 그는 대만에 체류하며 서희원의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다며 어려운 시기를 겪고 있어 한국에서의 일정도 정리 중이며 당분간 대만에 머물 계획이라고 전했다. 한편 대만과 베트남 일부 매체에서 구준엽이 서희원의 장례가 끝나기도 전에 한국으로 돌아갔다고 보도했으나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다. 서희원의 절친 자용재는 유족들이 서희원의 옛집에서 비공개 작별식을 가졌다며 해당 보도가 가짜뉴스라고 강조했다. 작별식에선 가족과 지인들이 샴페인을 나누며 생전의 모습을 추억하는 시간을 가졌다는 후문이다. 갑작스럽게 아내를 떠나보낸 구준엽은 급격히 수척해진 모습으로 안타까움을 자아냈다. 건강했던 근육질 몸이 눈에 띄게 쇠약해졌으며 깊은 슬픔 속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또한 서희원의 유산 및 자녀 친권을 둘러싼 법적 분쟁도 이어지고 있다. 전 남편 왕소비가 두 자녀의 친권을 승계받으면서 서희원의 약 천이백억 원에 달하는 유산 중 상당 부분을 차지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다. 왕소비는 장례식에도 참석하지 않은 채 중국 베이징으로 돌아갔으며 두 자녀는 대만에 남겨진 상태다. 이에 대해 구준엽은 자신의 유산 권리를 장모에게 넘기고 아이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외부의 부당한 개입을 막기 위해 법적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밝혔다. 그는 나의 천사가 하늘로 돌아갔다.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슬픔과 고통 속에 있다며 희원이가 가장 사랑했던 가족을 지키는 것이 내가 해야 할 마지막 일이라고 생각한다고 전했다. 갑작스러운 비극 속에서도 아내를 향한 사랑과 책임을 지키려는 구준엽의 결연한 행보에 많은 이들의 응원이 이어지고 있다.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